조선이 일제 치하에 들어가자 우리나라의 의인들은 일제에 대항하여 독립운동을 시작합니다. 그러나 국내에서 독립운동을 전개하기에는 한계가 있었으니 음, 국내에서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너무 제한돼 있다. 곳곳에 일본 순사가 감시하고 있으니. 그렇다면 일본군이 올 수 없는 중국으로 가는 것이 어떨까요? 중국에서 힘을 기르고 국내로 다시 진입해서 일본군을 때려잡고 그곳의 식민 통치를 마비시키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 그렇다면 중국 간도로 가서 우선 힘을 기르자. 그렇게 독립군은 일본군의 감시를 피해 중국으로 향합니다. 그리고 신흥무관학교 등의 독립군 양성학교를 설립하여 양성을 시작하죠. 본부가 중국 땅에 있었기 때문에 일본군의 감시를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뭐? 조선군 놈들이 중국으로 갔어? 거참, 우리가 중국 땅까지 군대를 보낼 수도 없고 난감하군. 그렇게 독립군은 중국에서 정말 어렵게 간신히 자금을 모아가며 독립군을 양성하는데요. 그러기를 몇 년, 마침내 천구백이십 년이 되자 독립군은 이제 군대의 면모를 갖추게 됩니다. 그렇게 되자 독립군은 좋아, 우리도 군대다운 군대를 모았으니 외놈들 몇 부대 정도는 상대할 전력이 된다. 자, 동지들, 그럼 이제 국내로 진격하세나. 그리고 본격적으로 조선 땅으로 들어가서 무장투쟁을 하는 국내 진입작전을 시작하죠. 그런데 막상 국내로 진입해서 일본군과 상대해보니 문제가 생겼습니다. 뭐야, 군대 모았대서 긴장했더니 저놈들 따로따로 나뉘어져서 덤비잖아? 각개격파하기 딱 좋군. 하나하나씩 처리해라. 그 문제는 바로 독립군들이 일본군처럼 하나의 통합된 지휘체계가 아니라 여러 개의 집단이 산발적으로 나뉘어서 무장투쟁을 전개했다는 것이었죠. 그래서 독립군은 일본군에게 번번이 격파당하고 맙니다. 하지만 독립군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따로따로 전투를 벌입니다. 그래서 무장투쟁은 이렇다 할 결과를 내지 못하게 되죠. 그리고 이 사실을 절감한 사람이 있었으니 바로 대한독립군의 총사령관 홍범도 장군이었습니다. 이대로 계속 따로따로 일본군을 상대해서는 우리 측 피해만 커지고 아무런 성과도 없게 된다. 어떻게든 우리는 뭉쳐야 돼. 그래서 홍범도 장군은 여러 사람들과 함께 독립군을 통합하려는 프로젝트를 시작하죠. 하지만 일본군은 이것을 재빠르게 눈치채고 홍범도 장군 그룹에게 온갖 방해 공작을 펼칩니다. 홍범도란 놈 일당이 조선놈들을 뭉치려고 하네? 스파이 침투시켜서 상황 계속 파악하고 방해 공작을 벌여서 활동 못하게 막아라. 그래서 홍범도 장군은 독립군을 통합하는데 어려움을 겪게 되죠. 음, 그러면 나 혼자라도 하는 수밖에 없다. 그래서 홍범도는 일본군의 감시를 피해 단신으로 각 독립운동가들의 집을 하나씩 방문하여 연락망을 구축합니다. 그리고 다년간의 이 노력은 결실을 맺어서 드디어는 북로군정서, 신민단, 광복단, 의군단 등이 서로 대합의를 하여 연합이 이루어지죠. 좋습니다. 이제는 일제에 맞서 우리 모두 뭉칩시다.
그동안 서로 각자 독립투쟁을 전개하던 독립군들이 하나로 합쳐졌다는 것은 천구백이십 년대 독립운동사에서 상당한 의의를 가집니다. 홍범도 개인이 단신으로 이루어낸 일이었죠. 그리고 홍범도는 총지휘관이 되어 정일 제일 군 사령장관의 자리에 오릅니다. 그리고 이렇게 뭉친 군대들을 합쳐 대한북로 독군부를 창설하죠. 하지만 여기까지는 좋았는데 문제는 재정이었습니다. 음, 합친 것까지는 좋은데 몸집이 커졌으니 들어가는 돈이 걷잡을 수 없이 불어나 버렸다. 어쩌지. 그런데 그때 구세주처럼 나타난 인물이 있었으니 바로 대부호 최진동이었습니다. 최진동은 봉오동의 막대한 토지와 재산을 갖고 있던 사람으로 홀연히 홍범도에게 찾아와 홍동지, 당신이 만주 지역의 독립군을 합쳤다는 소식은 들었소. 허나 그렇다면 지금 당신은 틀림없이 재정 문제를 겪고 있을 거 아니요? 여기 나의 재산을 전부 기부할 테니 부디 조국의 독립을 위해 써주시오. 아, 고맙소, 고맙소. 내 반드시 이 돈을 헛되이 쓰지 않을 것이오. 이렇게 최진동의 도움으로 재정 문제를 해결한 독립군은 이제 본격적인 무장투쟁을 전개하기 위해 봉오동을 기지로 삼기로 하는데요. 봉오동은 두만강변의 중국 국경도시에 위치한 골짜기인데 매복전에 아주 유리한 천혜의 요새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곳을 군사기지로 사용하게 된 것이죠. 그렇게 봉오동에는 약 구백여 명의 독립군이 모입니다. 그리고 이제 홍범도는 좋다, 이렇게 많은 숫자가 모였으니 이제는 국내 진입작전을 시작한다. 첫 단계로 일본군을 최대한 괴롭혀서 봉오동으로 유인한 뒤 격파하는 작전을 실행한다. 그렇게 대망의 천구백이십 년 유월 사일 국내 진입작전의 첫 단계가 시작됩니다. 먼저 일본군을 끌어내기 위해서 홍범도는 봉오동에서 삼십 명 군사를 보내 두만강을 건너게 해서 일본군 소대를 기습하죠. 이 외놈 자식들아, 이것은 수류탄이요! 그리고 일본군 소대 하나를 격파한 뒤 다시 강을 건너서 후퇴합니다. 그리고 이제 일본군이 먼저 밖으로 나오기를 기다리죠. 과연 독립군의 계획대로 일본군은 제대로 열이 받았습니다. 아, 저놈들이 가만히 있던 우리를 괜히 괴롭히네. 귀찮은 것들. 다들 나 따라와라. 저놈들 토벌하러 가자. 그래서 남양수비대 대장 아라요시 중위는 일 개 중대와 순사 열 명을 출동시켜서 두만강 부근까지 독립군을 추격해오죠. 그런데 두만강에 다다르자 일본군은 고민에 빠집니다. 중위님, 독립군 놈들이 두만강 건너서 중국 땅으로 가버렸는데요? 국제법상 타국에 군대를 들이는 건 위법이라 갈 수가 없는데. 그런데 여기서 일본군의 아라요시 중위가 어떻게 했냐면, 야, 우리가 지금 중국 하나가 무서워서 조선군 놈들을 못 때려잡는다는 거냐? 중국 그거 어차피 요새 한물 간 놈들이야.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빨리 들어가서 조선군 놈들 토벌하고 나오자. 이렇게 국제법을 어기고 두만강의 중국 국경을 넘어 봉오동으로 진격해버립니다. 또한 아라요시 중위에게는 이런 계산도 있었는데요. 조선군 놈들도 우리가 여길 넘어올 줄은 꿈도 못 꿨을 거야. 자, 이제 저놈들 본거지까지 다 털어버리자. 바로 이것이었죠. 하지만 아라요시가 이렇게 행동할 것을 홍범도는 알고 있었습니다. 분명히 저 일본군 놈들은 중국을 무시하고 국경을 넘어올 것이야. 일본 놈들은 중국을 우습게 보고 있거든. 저놈들은 틀림없이 여기로 올 테니 우리 기지로 오는 입구인 삼둔자에 매복군을 배치해 두어라.
그리고 봉오동으로 들어오는 입구인 삼둔자라는 곳에 이미 매복군을 배치해둔 뒤였죠. 과연 얼마 뒤 삼둔자로 일본군이 들이닥치고 독립군은 거기에 일제히 사격을 가합니다. 뭐, 뭐야? 여기 어째서 매복이 있는 거냐? 우리가 넘어올 것을 미리 알지 않고서야. 당연히 알았지. 내 놈들이 머리를 써봤자 얼마나 잘 쓰겠느냐? 내 놈들 수야 뻔하다. 그렇게 아라요시 중위는 대패하고 다시 두만강을 건너 일본군 본진으로 후퇴합니다. 그리고 아라요시 중위는 엄청나게 상부에서 욕을 얻어먹죠. 직쇼, 일개 소대가 갔는데 고작 한 줌 독립군 애들을 못 이기냐? 지금 덴노 폐하의 이름에 먹칠을 하는 것이냐? 조, 조또 스미마생, 제게 병사를 더 주시면 반드시 저놈들을 박살내버릴 테니 기회를 한번 더 주십시오. 너 이번에 실패하면 제명이야. 알아서 해. 그리고 아라요시 중위는 이를 갈고 군대를 재편성하고 군대를 재정비합니다. 하, 저 하찮은 것들 때문에 쿠살이나 얻어먹고 내 놈들 이번엔 내가 반드시 토벌한다. 그리고 아라요시 중위는 다시 빠르게 두만강을 건너 독립군에게 들이닥칩니다. 이번에 후안산이라는 곳을 먼저 습격했는데요. 하지만 그곳에는 독립군 수십 명밖에 없었고 그마저도 모두 도망쳐버려서 별 성과를 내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빈손으로 돌아가고 결국은 혼모노 직쇼! 너 제명이야! 너 대신 야스가와 소좌를 토벌대장으로 앉히겠다! 결국 아라요시는 독립군 추격대에서 해임되고 야스가와 소좌라는 인물이 새로이 조선군 토벌대를 맡게 됩니다. 여기서 소좌란 우리나라로 치면 소령급의 직위이죠. 아라요시 중위 놈은 왜 조선군 놈들 하나 못 이겨서 나한테까지 이런 걸 하게 하는 거야? 하여간 아래 것들이 잘해야 내가 편한데. 자, 제군들 빨리 가서 분쇄하고 오자. 야스가와 소좌에게는 삼백여 명이나 되는 일개 대대가 편성되었는데 그 중에는 무려 기관총 부대도 있었습니다. 당시 독립군에게는 없었던 기관총은 공포의 대상이었는데요. 그 이유는 기관총은 단 두 정만으로도 일명 킬 존이라는 탄막이 형성돼서 범위 내에만 들어오면 즉시 엄청난 피해를 입힐 수 있기 때문입니다. 동학 농민운동 때도 이 기관총으로 수많은 농민군이 쓰러졌는데요. 기관총을 든 사람 한 명이 최대 오백 명의 농민군을 상대할 수 있었을 정도로 기관총의 위력은 강했습니다. 한편 이제 일본군의 추격대대는 두만강을 건너 본격적으로 홍범도군이 있는 봉오동 쪽으로 진격해옵니다. 그 소식을 들은 독립군은 사령관님, 일본군이 이제는 일개 대대를 이끌고 오고 있다고 합니다. 기관총까지 갖췄대요. 음, 기관총이 있으면 정말 힘든데 아예 우리의 씨를 말릴 작정이군. 그러면 우리는 절대로 전면전을 해서는 안 된다. 저번 삼둔자 때처럼 다시 매복작전을 펼친다. 그래서 이번에도 독립군은 일본군을 매복지역으로 유인하는 전략을 수립합니다. 그러나 일본군은 이번에는 호락호락하게 매복작전에 당하지 않는데요. 야스가와 소좌는 혼또 내 놈들의 전법을 모를 것 같으냐? 또 매복 쓰려고 그러지? 난 절대 안 당한다. 최대한 천천히 진군해라. 그러면 분명히 저놈들은 못 참고 쏘는 놈 한 명씩 생긴다. 그때 우리가 도망치면 저놈들은 분명 우리를 쫓아올 터이니 그때 기관총으로 갈겨버리면 되지.
그래서 일본군은 독립군이 매복할 만한 곳 근처에 도달했을 때 최대한 전진을 자제하며 뜸을 들입니다. 그러자 인내심이 먼저 바닥난 것은 독립군 측이었죠. 아이, 내래 화병 나서 죽겠네. 모저리 꿈을 대는 거네. 기감은 우리가 먼저 쏴버리자. 뭘 기다리디? 그냥 갈기자오. 매복군 중에는 이씨성을 가진 분대장이 이끄는 분대가 있었는데 이 분대장은 이렇게 일본군이 민기적거리자 참지 못하고 먼저 사격해버립니다. 하지만 일본군은 공격을 받자 기다렸다는 듯이 바로 후퇴해서 이리 밖으로 달아나 버리는데요. 그래서 일본군에게는 별 피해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독립군은 난처한 상황에 빠지게 되죠. 아, 아, 내래 실수한 건가? 저놈아들이 그냥 내빼버리네? 홍범도 장군은 뒤늦게 소식을 듣고 와서 이 분대장, 왜 그리 성급하게 공격한 것이오? 저놈들은 매복에 한번 당한 적이 있으니 가뜩이나 조심해서 진격할 것이 뻔한데 먼저 그렇게 총을 쏘면 어떡하오? 저, 죄송합니다, 사령관님. 저는 지금 아니면 기회가 없을 것 같아서 그랬디요. 그런데 이때 홍범도는 보통 사람과 다른 선택을 하는데요. 여기서 다른 장군들이었다면 이 실패에 분노하여 이걸 만회하기 위해 일본군에게 돌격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했다면 독립군은 압도적인 기관총 세례에 괴멸되었겠죠. 매복작전이 실패하는 것은 이런 패턴이 많습니다. 하지만 홍범도 장군은 달랐는데요. 후, 하지만 이미 벌어진 일. 자, 이제 분대장 동지, 자네가 한 것이 틀렸다는 것을 알았으니 이제는 내 말에 따르시오. 아시겠소? 예, 예, 사령관님. 좋소. 그럼 작전을 설명해 줄 터이니 다들 모이시오. 그리고 홍범도 장군은 오히려 이 위기 속에서도 방법을 찾아서 기회를 만드는 작전을 펼치게 되는데요. 그 작전은 이야기를 보다 보시면 알게 됩니다. 한편 후퇴한 야스가와 소좌는 역시 매복이 있었군. 그러면 일단 저기는 피해가면 되고 우리는 저놈들을 다 무찌를 필요가 없어. 봉오동에 있는 저놈들 본거지만 다 털어버리면 되지. 그러면 봉오동으로 가는 길목은 여러 갈래가 있으니까 척후병들을 뽑을 테니 너희가 길목마다 가서 매복 없는 길을 찾아봐. 하이, 소좌사마. 그렇게 야스가와 소좌는 척후병들을 각 통로들로 보내 매복이 있는 곳과 없는 곳을 확인하게 합니다. 그래서 척후병들이 정찰하러 갔는데 과연 매복이 있을 만한 곳에서는 어김없이 독립군의 총탄이 날아왔습니다. 그런데 딱 한 곳에서만 척후병에게 총탄은 날아오지 않았는데요. 척후병은 돌아가서 이 사실을 보고합니다. 소좌사마, 과연 말씀대로입니다. 저희가 진입해도 아무런 반응이 없던 곳이 딱 한 곳 있었습니다. 그곳이 매복이 없는 지역이니 거기를 통해 본거지로 들어가서 싹 쓸어버리시죠. 음, 좋다. 그럼 그곳으로 안내해라. 그리고 야스가와 소좌의 추격 대대는 그 통로로 진입하죠. 그러나 소좌는 더욱 신중하기 위하여 혹시 모를 공격에 대비해서 또 척후병을 보냅니다. 그래도 조선군이 또 있을지 모른다. 세 명만 가서 진짜로 매복 없나 확인해봐. 그리고 척후병은 그 길목을 다녀오더니 소자사마, 저희가 가도 아무런 사격이 없었습니다. 이제 가시면 됩니다. 소데스카. 그럼 여기로 들어가서 조선군 본진을 분쇄해야 한다. 그래서 일본군 삼백 명은 일제히 그곳으로 진격하여 봉오동으로 향합니다. 하지만 일본군이 그 통로에 깊숙이 들어간 순간, 지금이야! 적들이 포위망에 걸렸다! 일제히 발포하라! 매복해 있던 독립군의 일제 사격이 시작됩니다. 말잔등에 앉아있던 일본 장교가 총에 맞아 굴러 떨어진 걸 시작으로 이제 일본군은 일제히 포위되어 총탄 세례를 맞았죠. 그래서 야스가와는 당황합니다. 나, 난다요? 척후병들아, 뭐야? 이곳에 매복이 없다며? 이것이 홍범도의 작전이었습니다. 지금 이 통로 말고 다른 통로들에 몇 명씩만 보내서 일본군 척후병이 정찰하러 오는 족족 다 사격을 하게 했는데, 일부러 이 통로 한 곳에서만 척후병에게 사격을 하지 않아서 일본군이 아, 여기에는 매복이 없구나 라고 생각하도록 유도하여 이곳으로 오게끔 한 것이었죠. 놈들이 작전에 걸렸다. 계속 사격해라. 최대한 많은 피해를 입혀야 한다. 갑작스러운 매복에 걸린 일본군은 당황하고 많은 사상자가 납니다. 그러나 일본군은 순순히 물러서지는 않았는데요. 조선군이 머리를 좀 굴렸나 보군. 하지만 우리에겐 기관총이 있다. 당황하지 마라. 전군 대열을 정비하고 기관총을 발사해라. 일본군은 곧 정신을 차리고 기관총을 발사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언덕 위에서 공격하던 독립군은 기관총 세례를 받자 사격을 잠시 멈출 수밖에 없게 되죠. 좋아, 저놈들이 사격을 멈췄다. 기관총 부대는 계속 사격해서 엄호하고 나머지는 저놈들이 숨은 곳으로 기어 올라가라. 그렇게 기관총이 엄호하는 가운데 일본군은 독립군을 소탕하기 위해 언덕 위로 기어 올라오기 시작했고, 그리고 이제 독립군과 일본군의 거리는 서로 얼굴을 식별할 수 있을 정도로 가까워졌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지금이다! 신호기를 올려라! 홍범도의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기어오르던 일본군 위로 웬 깃발 하나가 올라오는데요. 뭐야 저 깃발은? 잠깐만, 저, 저거 신호기 아니야? 야, 뒤다! 그 깃발은 홍범도 장군이 사격 신호를 주기 위해 사용한 신호기였습니다. 그 신호기가 올라가자 갑자기 일본군의 뒤편에서 총탄이 날아오기 시작하죠. 그래서 기어오르던 일본군은 엄청나게 죽어나가기 시작합니다. 홍범도 장군은 일본군이 언덕 위를 올라올 것 또한 이미 예측하고 일부러 언덕 반대편에 매복조를 대기시킨 다음 일본군이 기어올라올 때에 맞춰서 신호기를 올려서 일제히 사격시킨 것입니다. 일본군은 밑에 있었기 때문에 지형적으로 매우 불리했습니다. 위에서 공격하는 독립군의 총탄은 대부분 명중하지만 아래에서 공격하는 일본군은 대부분이 목표 없는 허총만 쏘죠. 야, 잘 좀 쏴봐. 왜 이리 맞추지를 못하는 것이냐? 소자사마, 무리다요, 무리! 우리는 아래에 있어서 잘 맞추기가 힘들어요. 언덕 탱크를 당했댔을까? 그리고 세 시간 동안 전투는 계속되고 일본군은 병력의 삼분의 일가량이 손실됩니다. 단 한 번의 전투에서 그 정도 손실이면 전술적으로는 전멸에 가까운 것인데요. 그렇게 야스가와 소좌는 결국 후퇴 명령을 내립니다. 제기랄. 후퇴! 후퇴하라! 이렇게 일본군을 패퇴시킨 싸움이 이 봉오동 싸움인데 봉오동 전투의 메인이 되는 싸움이었죠. 그런데 일본군이 후퇴하기 시작하자 이 분대장은 사령관님, 저놈들을 지금 추격해서 모조리 섬멸해버리셔야 합니다. 빨리 추격 명령을 내리십시오. 그러나 홍범도는 신중해야 합니다. 안 된다. 저들은 지금 악에 받쳐 있는 상황이다. 게다가 기관총까지 했으니 섣불리 나가서 저들을 추격하면 오히려 우리가 당할 수 있다. 이제 우리가 할 일은 다 했다. 저들을 놔둬야 우리 측 피해가 커지지 않는다. 우리 군의 안전이 최우선이야. 아, 네, 알겠습니다. 휴, 하지만 아쉽군요. 저놈들을 하나라도 더 죽일 수 있으면 좋을 텐데. 그런데 홍범도 장군이 일본군을 추격하지 않았음에도 일본군이 자신들 혼자 자멸하는 사건이 발생하는데요. 일본군은 계속 도망치다가 피파골이라는 곳까지 이르렀을 때 갑자기 어떤 병사들 한 무리와 불쑥 맞닥뜨리게 됩니다. 그것을 독립군이라고 본 야스가와 소좌는 제기랄, 뭐야, 또 독립군인가 보다. 사격해라. 한편 그 처음 보는 병사들도 우리에게 발포하는 걸 보니 조선군이다. 우리도 쏴라. 그리고 격전이 벌어지고 수십 명의 사망자가 발생합니다. 그런데 얼마 후 이상한 낌새를 알아차린 야스가와 소좌는 자세히 그 병사들을 보는데 알고 보니 그 병사들은 다름 아닌 일본군의 증원부대였습니다. 헉, 우리 편이었데스까? 사격 중지! 중지하라! 야스가와의 대대를 증원하기 위해 일본군 부대가 오고 있었는데 야스가와 대대와 증원부대는 서로를 맞닥뜨리자 서로가 서로를 독립군이라고 착각하고 전투를 벌인 것이었죠. 이 황당한 전투는 피파골에서 이루어졌다고 해서 피파골 싸움이라고 하고, 이것을 마지막으로 사기가 완전히 꺾인 일본군은 다시 강을 건너가 완전히 후퇴합니다. 그리고 봉오동 전투는 막을 내리죠. 봉오동 전투란 처음에 삼둔자 싸움, 후한산 싸움, 그리고 대망의 봉오동 싸움, 또 이 피파골 싸움을 모두 합쳐서 이르는 말입니다. 이 봉오동 전투에서 일본군은 이백여 명이 사상당한 반면 독립군 측에서는 수십의 사상자만 냈을 뿐이었죠. 독립군의 완벽한 승리였습니다. 우리의 완벽한 승리다. 이제 무장투쟁은 더욱 활발히 전개될 것이다. 또한 봉오동 전투의 승전은 의미하는 바가 큰데요. 독립군 각 부대가 처음으로 연합하여 간도에 침입한 대규모 일본군을 격퇴했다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를 계기로 독립군들의 사기가 크게 높아져 항일 무장투쟁은 더욱 활발히 전개되게 되죠. 그리고 독립군은 그 여세를 몰아 또 한 번 승리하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그 유명한 청산리 대첩입니다. 이렇게 독립군을 연합시키고 승리까지 이루어내었던 홍범도는 독립운동사에서 아주 중요한 단추를 끼운 인물인 것입니다. 한편 현재 봉오동 전투가 일어났던 봉오동은 아쉽게도 온전하지는 않은 상태입니다. 지금은 봉오저수지라는 저수지가 건축되어 봉오동 마을은 상당수가 물에 잠겨 있다고 합니다. 이번 봉오동 전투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드리고요. 별별 역사였습니다.